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7장 1절에서 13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사기 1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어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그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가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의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사기 시대의 영적 상태를 잘 보여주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고 오늘 본문에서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과연 그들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어떻게 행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일부분을 잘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사장은 율법에 따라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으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미가의 집안에는 이 율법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장 먼저 미가의 어머니가 은 1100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이 자기가 갖고 있다고 말합니다. 2절과 3절을 잘 살펴보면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또 미가가 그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이런 말씀의 표현을 보면은 미가가 그의 어머니의 은 1100을 훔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것을 훔쳤다가 어머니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 다시 돌려줍니다. 그 어머니가 그 돈을 찾고 무엇을 하나요? 아들을 위해 신상, 즉 우상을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자신을 위하여 신상과 우상을 세우지 말라고 분명하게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미가의 어머니는 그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더 나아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서 그의 제사장으로 삼기까지 했습니다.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7절부터 나오는 것은 유다의 가족에 속한 한 청년이 레위인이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갔습니다. 그 레위인을 보고 미가는 그 레위인을 데리고 자신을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고 말합니다. 분명 레위인은 아론의 후손이 아닌 이상 제사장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레위인은 이 미가의 제안에 승낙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미가는 마지막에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들을 골라서 해놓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놓고서 뻔뻔하게 하나님의 복을 바라는 모습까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시대에, 사사기 시대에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일부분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미가의 어머니, 미가, 레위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이들은 이런 행동을 하면서 자기 자신이 죄를 저질렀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에 이것이 죄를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모습은 있지 않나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점검하지 않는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처럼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능곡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말씀이라는 거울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 생각에 나의 뜻대로 내가 알기론 내가 생각하기엔 이게 맞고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길이 맞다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서는 이것이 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면, 하나님을 한 왕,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섬긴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을 삼아야 됩니다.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춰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늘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미가의 어머니 한 레위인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에 살펴본 것처럼 왕이 없음으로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미가의 어머니, 레위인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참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따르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춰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며 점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사용되기에 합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주장하시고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